두피 문신을 배우게 된 특별한 동기 같은 게 있을까요?
제 머리에 이제 나이가 드니까 내 머리가 좀 얇아지기 시작했구나.
네.
그리고 이 안에 이제 두피가 이제 살짝살짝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검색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이 SMP가 많이 이게 노출이 되더라고요.
음, 음,
그런데 처음에는 내가 받고 싶은 것도 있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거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뭔가 관심이 생기고 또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드니까 이 주변에 이제 물어보다가 이 아시는 분한테 추천을 받아서 이렇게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.
네.
네.
그게 이제 동기가 됐네요.
예.
이 두피 문신은 저 같은 경우도 기존에 있던 장르가 아니라 새롭게 탄생된 그런 장르이기 때문에 저한테도 되게 신선함이었어요. 왜냐하면 저도 이제 타투리스트를 하다가 도중에 단연구도 하고 이 시장에 들어오기 전에 또 두피 문신을 몰랐지만 두피 문신을 또 발견하게 되다 보니까 없는 시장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새로운 시장이 열린 거잖아요. 그래서 저한테도 굉장히 이 두피 문신은 신선한 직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직업이기도 하고 눈썹보다도 오히려 더 임팩트 있는 것 같고, 저도 이제 헤어 디자이너 생활도 했지만 이것같이 좋은 직업은 특별하게 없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리고 새로운 직업군으로 지금 되게 많이 탄생을 했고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유행하고 있다 보니까 아마 지금 이걸 하시면 아마 좋은 직업으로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국도 할 수 있는 영역이 되게 많아요. 아직 미개척이다 보니까 굉장히 끌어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
네, 제 주변 사람들도 되게 관심들을 많이 가져요.
네.
실제로 많이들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본인들도 많이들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고.
맞아요. 요즘에 예전에 보면 저도 첫 손님들은 거의 남성 고객 위주로 했는데 요즘에는 뭐 여성 고객도 많이 오는 것 같고 젊은 친구들도 탈모 인구가 굉장히 늘어있기 때문에 이 분야는 아직 당분간은 계속 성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